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입니다. 저는 지금 토마토 씨앗을 구하기 위해 카페에 왔는데요. 음, 먼저 메뉴부터 주문할게요. Thank you. 네, 제가 주문한 토마토 씨앗이, 아니, 메뉴가 나왔습니다. 베란다에 이것저것 작물을 심다 보니까 어, 토마토 한 그루 정도는 있으면 활용도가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씨앗을 사자니 양이 너무 많을 것 같고 모종을 사자니 저는 수경재배를 하고 싶어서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토마토 씨앗을 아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과육들이? 자, 그럼 토마토 씨앗부터 채취를 해볼게요. 네, 저는 그렇게 많은 토마토가 필요한 건 아니니까 씨앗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럼 집에 가서 잘 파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낮에 채집해온 토마토 씨앗인데요. 시간이 많이 지났더니 좀 말라붙은 것 같아요. 이걸 물을 좀 적셔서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아주 말라붙은 건 아니라 물을 조금 적셔줬더니 잘 떼져요. 자, 이건 됐고요. 이번에는 어, 휴지도 좀 붙었거든요. 근데 굳이 강제로 떼려고 하지 말고 물을 좀 묻혀볼게요. 아까 씨앗보다 사이즈가 큰 게 이게 토마토 씨앗인 것 같아요. 네, 다 띄었고요.
좀 밝은 데로 가지고 갈게요. 지금 잘 보면 씨앗 주변으로 과육이 붙어있는 게 보이거든요. 올챙이 알처럼 이렇게 붙어있는 과육은 씻어서 좀 떼주셔야지 싹이 잘 난다고 해요. 그럼 한번 좀 띄워볼게요. 네, 이렇게 막이 떼어지거든요. 이런 부분만 살살살살 떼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막을 떼어낸 거랑 안 떼어낸 거랑 차이가 좀 있거든요. 나머지도 막을 좀 떼어내고 오겠습니다. 네, 꼼지락꼼지락 거리면서 열심히 띄었어요. 지금 씨앗 사이즈를 보면 이쪽이 훨씬 크죠? 왼쪽이 토마토, 오른쪽이 방울토마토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물에 찰랑찰랑 물이 담겨있는 상태로 어, 좀 지켜볼게요. 아마 하루나 이틀 정도면 뿌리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토마토 씨앗을 물에 담가 놓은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이세요? 뿌리가 나왔어요. 너무 귀여워요. 여기서 좀 더 자라면 수경재배를 하기 위해 얘네들도 스폰지로 옮겨줄 건데요. 일단 연 김에 물 좀 한번 갈아주고 씨앗이 떨어지지 않게 살살 기존의 물만 버려주고요. 물은 굳이 많을 필요가 없으니까 조금만 넣어줄게요.